55장 이후에 그 이사야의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희망적인 말씀들로 선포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60장 이후로부터 우리에게 아주 희망의 말씀들로 가득 채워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회복에 대한 선언들을 해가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선 62장 1절에 보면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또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쉬지 아니할 것인즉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회복하시고 다시 세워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신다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의 백성이 그 의가 빛같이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난다 그랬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빛 또는 불 또는 영광이라는 표현으로 그 백성의 회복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어둠과 같았다는 거죠. 흑암과 같았다는 거죠. 그들의 삶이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즉 포로기를 지나면서 이대로 우리가 주저앉을 수도 있겠구나. 물론 예레미야의 70년에 대한 그 선언이 있었지만 70년 포로기를 지나고 돌아와도 그 황폐해진 그 땅에서 그들이 다시 재건하는 것이 만만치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절망 속에 살아갔다. 그런데 다시는 그들이 절망 속에 살아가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절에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빛처럼 횃불처럼 밝히시고 나타내도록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도록 하신다. 그래서 이방 나라들도 다 그것을 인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호와의 입으로 약속된 것이고 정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들이 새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과거에 그들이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모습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이방 나라들에게 인식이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이름이냐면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그랬어요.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다 그랬어요.
이 왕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왕관을 그에게 씌워주시는데 그와 같은 이름으로 이방 나라들에게 불려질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왕관은 하나님의 손의 왕관이에요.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약속하셔서 그것을 그에게 씌워주신다는 거예요. 영화로운 왕관이에요. 또 베드로전서에 의하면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표현을 했잖아요. 그들로 하여금 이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이 땅의 주도권을 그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왕으로서 그것을 통치하는데 원래는 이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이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의 주도권을 하나님의 손으로 그에게 왕관을 씌운 자에게 그 세상의 주도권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사실 크리스찬의 좋은 점이라고 하면 바로 이것이에요. 세상을 통치할 수 있는 그 주도권을 쥐는 거예요. 그 주도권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주도권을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 지위 또는 물질 이런 것에 초점을 둔단 말이에요. 좀 더 많이 가지면 또 좀 더 높은 자리라고 생각되는 그 자리에 오르면 자신들이 이 세상을 주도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질도 하고 지위로 억누르기도 하고 물질로 입막음을 하기도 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의 주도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 그 자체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의 형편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무슨 우리가 특별하게 지닌 지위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의아해요. 지가 가진 게 뭔데? 가진 자리가 뭔데? 그러니까 지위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데 왜 저렇게 당당하지? 라고 하는 그런 당당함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크리스찬들이 가지는 특권이에요, 특권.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야, 저 물질이 없어서 자리가 없어서 저 살아나겠어? 세상에서 배겨나겠어? 그런데 잘 살아가요. 평안해요. 우리보다 자기네들이 가진 물질이 더 많고 자신들이 누리는 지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누리는 그 삶보다 이 사람들이 더 기뻐해요. 더 즐거워해요. 더 활기 있게 행동해요. 아무리 봐도 근심이 없어 보여요. 우리가 볼 때는 근심스러운데 물질도 없고 그렇다고 지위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누리는 삶은 참 행복감 가지고 살아가거든요. 그것을 사람들이 보고 진정 저들에게 뭔가 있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병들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병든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주눅 들면서 살 필요가 없어요. 병들어도 가진 것이 없어도 또 우리가 누리는 지위가 없어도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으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면 그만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행복하고 우리에게 예비된 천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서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놀란다는 거예요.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런지 한번 보세요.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네 땅을 황무지로 부르지도 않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너희를 그 황무지가 된 땅에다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를 어떻게 부르시냐? 헵시바라 부르고 뷸라라 부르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헵시바는 나의 기쁨이 내 안에 있다 이런 표현이잖아요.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런 뜻이에요. 너의 그 모든 삶을 통해서 내가 나아가는 방향, 내가 행하는 행함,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기도하고 믿고 하는 모든 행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뷸라는 결혼한 여인, 유부녀 이런 뜻이 아니고 여기선 재혼한 여자를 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백성을 삼으셨잖아요. 신부로 삼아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마치 버려둔 바 된 것처럼 보여요. 그들이 포로기를 지나면서 혹시 하나님께서 저들 백성을 버리신 게 아닐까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들 즈음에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뷸라라 부르시게 하신다. 다시 재혼한 거예요. 다시 그 신부의 지위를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뭐 재혼이라고 표현 안 해도 돼요. 잠시 동안 어려움을 겪다가 다시 그 신부로서의 지위를 회복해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다. 마치 내가 결혼한 것처럼 될 것이다. 여러분, 신혼 초기에 사랑 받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또 사랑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 신혼 때에 그 호르몬이 있대잖아요. 그래서 3년 동안은 이 호르몬의 효과가 있다고 하잖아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마음은 변하는 것이 아닌데, 하여튼 우리가 그 신혼초에서 그런 달콤한 사랑을 나누고 사랑받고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마치 그와 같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신부로 삼아서 그를 기뻐하고 사랑하는 것처럼 그들을 회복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 그랬어요. 창조시에. 그런데 우리가 이 형상을 어그러뜨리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멀어지고 또 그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되고 나라를 잃게 되고 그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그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그 빛이 이르고 구원의 횃불이 나타나고 그를 더 이상 버림받은 자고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헵시바라 뷸라라 불러서 다시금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지위를 회복하게 되고 신부로서의 그 지위를 회복해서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일하시고 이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할 게 없어요. 잠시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날 수 있어요. 우리가 두드림 심방하면서 느끼는 게 그거예요. 미안해서 못 나가겠다는 거예요. 나오다가 뭔가 잘 맞지 않아서 또 여러 불편한 사실들이 있어서 교회를 이렇게 멀리 떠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대부분 그래요. 나가기가 민망하고 미안해서 이런 표현을 해요. 전혀 그럴 것이 없어요. 거리낄 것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올 때, 그 신앙을 회복시키고자 그들을 부르실 때 우리는요, 그 부르심에 대해서 응답하면서 나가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그런 책임들을 물으시지 않아요. 이미 그 책임은 충분히 물으셨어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인지 몰라요. 그들이 처음에는 하나님이 싫고 세상적인 것들이 좋아서 그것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무엇이 있을 거라고 기대해서 세상을 향해 달려가지만 수고와 슬픔뿐이고 험악한 세월뿐이에요. 그리고 반복된 일상뿐이에요. 그것이 자신에게 가져다주는 기쁨이 없어요. 여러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힘든 삶이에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그들에게 그 대가를 치르시게 하신 거예요. 이제는 그런 고통의 삶에서 벗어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리고 삶의 의미를 되찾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신부로서의 지위를 되찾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이 담대하게 살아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삶은, 그 기쁨으로서 살아간다는 삶은 우리가 더 이상 이 입술에서 불평함이 없고 이 입술에서 뭔가 부족하다고 또 내가 이것이 더 필요한데 라고 하는 그 세상의 욕심들이 다 사라지고 내려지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내가 여전히 하나님 안에 있으면서도 뭔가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뭔가 내가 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불만이 일어나고 불평이 일어나고 여러분, 그거는 아니에요. 그것은 여전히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신부로서의 그 지위가 회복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충분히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뭐예요? 세상의 재리, 세상의 그 가치들에 얽매여서 사는 삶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몸은 성전에 와 있는데 여전히 생각은 어때요? 세상의 근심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뭐 있어요? 하루하루의 삶이 육체적으로 고된 노동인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 육체적인 노동 이후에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에 대한 삶을 점검하면서 기도해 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충전, 회복의 삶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충분히 누려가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매일매일 출근이 괴로운 출근이 돼요. 야, 내가 언제 이런 삶에서 벗어날까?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매일매일의 삶이 즐겁고 감사해요. 내가 일할 수 있는 건강이 있어서 감사하고, 일할 수 있는 일터가 있어서 감사하고, 고된 노동 끝에 다시금 삶의 그 쉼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 판이하게 다른 삶이에요. TV 광고에 보면 그런 광고가 있잖아요. 퇴근해요. 사람이 퇴근했다가 침대에 딱 눕자마자 다 튕겨서 다시 일어나서 출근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우리 삶이 뭐랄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냥 그렇게 세상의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매일이 그렇게 살아간다? 여러분, 얼마나 괴로운 삶이에요, 그게. 그런데도 그 돈 한 푼 더 벌어보고자 우리가 거기에 애쓴다? 야, 여러분도 한번 재고해 보셔야 돼요. 그런 삶 중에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릴 이 기도회가 있고 예배의 시간이 있고 또 삶의 어떤 쉼의 여러 가지 시간들을 우리가 누리고 있다고 하면 괜찮아요. 고된 노동이라도 괜찮아요. 그 중간중간에 내가 하나님과 교제 나눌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일함에 대한 참맛을 느끼고 감사하다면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열매 맺음에 대한 그 결과물들을 우리에게 누리기 시게 하신다라고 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더더욱 우리가 중요한 것은 6절의 말씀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즉 찬송은 하나님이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셔요. 그런데 그 찬송은 하나님이 그 일하시는 것을 쉬지 않게 하시는 동력이 된다고 오늘 성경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 때가 있어요. 우리를 기쁨으로 행하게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야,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내가 어떤 일을 해도 잘 되는구나. 그 이삭이 그랄 목자들과 다툴 때 어떤 우물을 파도 계속 물이 나와요. 이 우물에서도 또 물이 나고, 그랄 목자들이 시기해서 그것을 메워도 다른 곳을 파면 또 거기서 물이 나오고, 나중에는 야, 그들도 누리게끔 르호봇이라고 하는 넓은 못을 파게 돼요. 그래서 그랄 목자들과 다툴 일이 없게도 만드셔요. 뭘 해도 돼요. 뭘 해도 잘 돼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경험들을 여러분들이 하시길 바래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 중에 가장 손쉬운 방법이 뭐냐? 찬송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잘 되게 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돼요. 하는 일마다 다 형통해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꾸역꾸역 하나님은 뒷전이고 내가 하려고 해요. 내가 뭔가 자꾸 탑을 쌓으려고 해요. 공든 탑이 무너진다 했잖아요. 내가 아무리 하고자 하고 나의 노력, 나의 경험, 나의 지식으로 해보려고 해도 안 돼요. 좀 쌓는 듯 하면 무너져 내리고, 하나님께 맡겨드릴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면 그 집을 지키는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는 그 하루의 일과들이 다 헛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평안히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걱정할 게 없으니까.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시겠다 그래요. 더 이상 이제 그들의 것들을 이방 나라들에게 빼앗길 일이 없게 하시겠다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들이 추수한 것을 먹고 여호와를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10절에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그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이게 오늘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길을 넓게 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올 때에 그들이 거할 처소를 예비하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기치를 들라는, 깃발을 들라는 거예요. 깃발을 꼽고 그들이 올 날을 기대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70일 전도대행진 우리가 진행 중이잖아요. 뒤에 보시면 기도손 모으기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해 주세요. 그것이 이 길을 돌을 제거하고 평탄하게 그 길을 예비하고 또 집을 중수해서 그런 사람들을 맞이하려고 노력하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깃발을 꼽아야 돼요. 기도의 깃발을 꼽아야 돼요. 그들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이번 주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가서 오른쪽에 작정자들을 붙여놓을 거예요. 우리가 지난 상반기 때보다 더 많은 분들이 작정되었고 또 우리가 찾아야 될 더 많은 잃은 양들이 거기 기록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과 관계 있는 사람들, 기억나는 사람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돼요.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여심을 우리가 믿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들이 많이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해 주셔야 돼요. 그게 바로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또 만민들을 위해서 기치를 들라. 기치를 들라는 다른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의 삶이에요. 보여지는 삶이에요. 여러분 나가서 아유 예배도 지긋지긋하고 아유 예배 드리러 나가는 것도 아유 힘들어서 못 나가고 허리도 아프고, 여러분 이렇게 해서 누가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겠어요? 가고 아유 다 좋은데 뭐 설교는 너무 예배가 너무 길고 뭐 누가 예배 드리러 오겠어요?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삶에서 기쁨이 비춰지지 않는데 누가 예배 드리러 나오겠어요? 야, 너 예배 드린다면서 표정은 왜 그래? 삶이 왜 그래? 너의 입술은 또 왜 그래? 네 마음은 왜 그래? 네 얼굴의 표정은 왜 그래? 여러분 다 드러나게 돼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 삶에서 기쁨이 넘쳐나야 되고 뭔가 삶의 활력이 일어나야 되고 되는 일도 잘 돼야 되고 또 여러모로 여러분의 표정의 기쁨, 마음의 즐거움, 또 전하는 복음의 그런 기쁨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전도한답시고 가고 야 나도 힘들어. 그래도 뭐 교회 다녀야지 할 수 있겠어. 여러분 이렇게 표현해서 누가 오겠어요 교회에. 저 사람 보니까 내가 저 사람 형편을 잘 아는데 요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고통스럽고 힘들겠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이 사람이 늘 싱글벙글 웃으면서 기쁨으로 근데 그런 기쁨이 가식적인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은, 누리시게 하는 기쁨은 가식으로 덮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 어떤 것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즐거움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매일의 매일의 삶이 남들이 볼 땐 피곤한 여정인데 그 피곤한 여정이 그냥 가뿐하게 사라지는 거예요. 기쁨의 발걸음으로 산을 뛰노는 사슴과 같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 기쁨의 표현들은.
11절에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으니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음받은 자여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이전에는 그들이 버림받은 백성이라고 놀림을 받았어요. 이방인들이 너희 하나님은 이제 살아계시지 않은가 보다, 역사하시지 않는가 보다, 너희가 포로로 잡혀간 것을 보니까 이제 너희의 시대는 끝났구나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들을 하나님께서 다 바꾸어 놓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어려운 문제가 있고, 그런 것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세요. 다 제자리로 돌려놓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다시 여러분의 지위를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이런 희망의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